저는 시험 보러 가고 있어요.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고 사이버 강의 시험을 보고 내일은 또 시험이 있기 때문에 또 공부를 하러 가야 돼요. 저는 시험 보러 왔어요. 어쨌든 하나가 끝났고 화요일, 수요일만 남았습니다.
돼지처럼 안 나오게 찍어줘야 돼.
재수 없어.
돼지처럼 나오면 안 된다.
안 봤는데 저번에 온라인 시험 있잖아.
응.
삼각김밥. 오늘은 날씨가 비 오다가 아침에 그쳤어요. 원래 이거 줬었나?
응? 남은 거야 바뀌었어. 맛있겠다.
제가 이거 먹어볼 거예요. 우와, 맛있겠다, 진짜. 치즈도 들었어. 아, 젓가락을 까먹고 안 갖고 온 거 있지?
이걸로 먹자.
오, 맛있겠다. 이렇게 생겼어.
아, 녹였어, 너가?
응. 아. 음! 와, 진짜 맛있네. 공부 많이 하셨나요? 많이 했대요. 재수없는.
일단 열심히 하자.
삼각김밥 먹방이나 하자. <laughs> 제발.
되잖아요, 아줌마.
아,
나도 이거 바꿔가지고 이거 겁나 빨리 눌러줘가지고 막 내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 알려주겠지.
아니야. 왜? 시험 시작 전에 이렇게 하는 게 웃겨? <laughs>
맛있겠지.
시험 20분 남은 소감은? <laughs>
말고 좀 마시라고요.
시험이 끝나가지고 삼수하러 왔어요. <laughs>
미리 가져와. 젓가락 한 4개.
어차피 존나 떨어뜨릴 거니까.
왜냐면 내가 떨어뜨릴 것 같아.
밥을 말 거예요. 확대 확대. 여기 여기. 짜자잔.
안 보이지? 어떻게 핸드폰이 떨어질 것 같은데?
오, 잘했어.
나 너무 힘들거든.
드론. 너 내일도 시험이야?
쟤 아니잖아. 완전 끝났어.
너 오늘 끝났지? 야, 그러면 다들 축배를 들어.
여기는 완전 끝난 사람들. 축배를 들.
어?
뭐야?
A? No, B. 작아? 아, A 노려볼게.
아, 내일 거 A 받을 수 있을까?
아, 폐문 가자.
저작권 가자!
짠!
아니. 아, 내놔.
근데 우리도 너 마음에 안 들었어. 와. 너무 오랜만에. 그치만 하고 싶어. <laughs> 짠!
짠.
저희 맥주 하나만 더 주세요. 네. 우리 껍데기 먹을래?
우리 껍데기만 시켜?
삼겹살 하나, 껍데기 하나.
그렇지. 그란. 아.
아니, 같이 계산. 뭐 먹은 배 막 들어가 하는 거 아니지? 그럼 내가 제일 많이 내잖아. <laughs>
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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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.
아, 빠빠빠빠. 짜자잔하게 하지 말아요. 야, 예진이가 나를 완전 한심하게 쳐다봤어. 어떡해? 웃으면서 에휴, 전혀 또 저러네. 잘 좀 해보세요, 아저씨. 아, 다 태우고 난리가 났네, 진짜.
아, 야, 나 내일부터 방학이야. 너무 좋아. 헐, 순대만을 먹는 사람도 있구나. 많아.
차라리 기말 단어 외우는 게 낫지 않아?
그래서 이거 하다가 2시에.
뭐야, 왜 나만 이거야? 너 그거 그란데라 그래. 맞지? 컵에 먹으면 진짜 맛없는데.
야, 근데 이거 서시령 떠? 안 나올걸?
아니지? 마지막 시험. 마지막 시험 잘 볼 수 있어?
당연하지.
당연하지. 예! 시험이 끝났어요. 여러분, 시험이 끝났어요. <laughs> 토요일에 채플이 남아있긴 하지만 종강을 했어요.
야, 여긴 날씨가 좀 괜찮은 것 같아.
여러분, 저 변신했어요. 혜성이는 머리를 잘랐고요. 저는 옷을 갈아입었어요. 여기는 뭐 맞는 게 없대. 야야, 왜 앞다며? 왜 말해? 뭐냐면 삼겹살, 두부김치. 와, 야야야, 이거 정확히 한 줄씩 먹어.
야, 너.
<laughs> 야, 진짜.
너 조심해.
야야야, 너네나 잘해. 너네나. 야, 혜성이 마늘 금지.
왜?
너 마늘 좋아하잖아. 대박이네요. 짠.
진짜. 와, 맛있겠다.
너 이상한 이름 만나봤어? 이번 연도 근데 너무 빨리 가지 않았어? 나만?
나 이번 연도 너무 빨리 가. 야, 벌써 7월이 말이 돼?
충격적이었어, 그래서.
진짜 내가 한창 쪘을 때.
와우. 역시 소주에 라면이지.
와! 너무 잘 오!
이거 하나,
보여줘봐. 하나 제가 깼어요.
둘,
죄송해요.
셋, 넷. 깬 것까지 5개. 5병을 먹고. 뭔가 얼굴이 부은 것 같은데? 나왔습니다. 더 큰 참치맛. 근데 짜증났어. 그래서.
그거 말고는 바로 버렸다.
우리. 응, 확인했어 나는.
거꾸로 했다. 찍고 있었어? <laughs>
저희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인사해. 자.
저랑 한번 올리지.
<laughs> 오늘 저희가 홍콩 반점에 왔거든요.
근데 이거 화질 미쳤다. 이렇게다가 흘리고.
그 뭐지? 그거 같지만 먹어본 적 없어, 탕수육.
어?
여기서 탕수육 먹어본 적 없어. 나 홍콩 반점 그때가 처음이야.
고등학교 때 그렇게 많이 갔는데 뭔 소리야?
아, 맞네. 성인 돼서.
아, 진짜 대박이다. 우리 고등학교 진짜 오질나게 갔거든요?
그 정도는 아니야. 나 많이 안 갔어. 2번 갔어, 2번.
미쳤지? 흘렸다. <laughs>
와, 고추짜장.
고추하기만 해.
고추짜장이.
아니 여기 원래 짜장을 못 하는데 고추짜장이.
와, 진짜 맛있겠다. 오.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은 찍먹인가요? 부먹인가요? 응. 괜찮지? 잘 나오지 좀. 아, 왜 흰 옷을 입고 하다.
근데 뭐래? 나 면치기도 싫어.
나 면치기 안 해.
아니 나 싫어한다고.
그래, 나 안 해.
너 그래?
응. 그냥 딱 후루룩.
너가 하는 게 맨날 후루룩 먹는 게 면치기 아니야?
이게?
음, 맞다 맞다.
이게 면치기잖아. 그때 나랑 짱 갈 뻔했잖아.
너야?
나 맞아.
그거 너였어?
1번 방의 선물 나야.
왜 네가 덜 먹어? 야, 어른이 아직 식사 중이신데.
아, 진짜 맛있다. 퇴근을 하고 을지로에 왔습니다.
아, 머리 자르니까 너무 못생겨.
너 머리 자르는 거 못생겼어? 안 못생겼어.
일로 가는 거 맞아요?
네, 4번 출구로 나가야 되거든요. 그 혜송이는 을지로를 처음 왔고요. 그래서 오늘은 만선호프 가가지고 만선호프.
이름이 뭐야? TV에서 다 봤어.
어, 그래, 그거. 응.
그냥 막 졸라 많은 거?
맞아. 다 깔아놓고 많은 사람들. 그 종류가 스팸도 있고 새우튀김도 있고 후라이드 치킨. 아, 아니면 너부터 한번 골라봐. 나 생각하지 말고.
노가리를 손으로 괜찮은 거? 튀김이 난 거 같아, 그나마.
닭똥집 튀김?
어. 왜냐?
치킨만에 반마리 하나랑요. 닭똥집 튀김 하나랑 생맥 2개. 주부터 나왔습니다. 짠을 해주세요.
우와.
아, 치킨 반마리, 반마리라고 진짜 5조각 주셨고요. 닭똥집이랑 맥주. 저 다리 먹어도 돼요?
응.
대신 너 날개 먹어. 짠! 다리.
응! 맛있어.
맛있지? 얄밉고 귀여워.
어.
맛있다.
너무 맛있어.
진짜 대박이다. 씨발.
짜증난짠. 나 이거 너무 맛있어.
후추 맛 나. 맞지?
응.
그러니까 나는 완전
두 번째 장.
와, 근데 종강에서 너무 토요일도 씨발 잠만 자면서.
행복하지? 나 아이패드 빨리 사고 싶어. 저희는 다 먹고 2차를 갈 건데 포장마차를 갈 거예요. 소화를 시킬 겸 걸어봅시다.
좋아.
지금 날씨가 너무 좋고
시원하고 날씨도 딱 좋아. 진짜 딱 좋아. 뭔지 알지?
여기 청계천이거든요. 저희 갑자기 온 곳은 짜란, 초밥집. 저희는 지금 초밥집에 왔습니다. 그냥 왔어요. 맥주. 오늘은 맥주의 날이에요.
진짜 맥주 못 잃어.
맥주 날이에요.
아, 지금 배불러. 감사합니다.
너 연어 먹어. 먹고 싶다 했잖아. 뭐예요?
원래 나오는 거예요?
아, 원래 안 나와. 근데 이쁘니까 주는 거야.
진짜요?
어머 어머.
그렇지. 아니야.
조금밖에 안 시켰는데.
그러니까 이뻐서 준 거잖아.
아유, 감사합니다. 너무 맛있겠다. 지금 이게 눈앞에 놓여진 이거는, 아, 근데 이거 맛있겠다. 고등어 조림 같은 거 같은데. 밥 주세요, 이모. 골든컵. 먹어보겠습니다.
나 이거 먹어볼게. 아, 나 생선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.
여러분, 이거 조림에는 원래 무가 제일 맛있어요. 맛있다.
이 가운데인가?
어, 맛있겠다. 맞아, 맞아. 그거. 잘한다. <laughs> 드디어 가시분해 성공. 안쪽이라고 그러고. <clears throat> 너무 좋아요. 물을 보니 너무 좋네요.
블루베리 요거트 나왔습니다. B36번 고객님.
갑자기 얼굴 바뀔 수도 있으니까 이 편집.
어쨌든 왔거든요. 지금은
아, 나 예쁘다. <laughs> 아이돌 또 출연.
여기 이제 연트럴이고요.
어, 맞아. 연출로 보내드려.
날씨가 너무 좋아요. 지금 날씨가 아주 좋아요.
오늘의 daily로.
돼지라는 거야?
어. 어때요? 얘 맨날 옷 사거든요. 맨날 사 진짜.
밥 달라 그러.
아, 진짜 앞치마 미쳤다리.
오, 네. 대충 보면은 약간 진짜 입은 것 같아요.
그니까. 저 어때요?
이게 썸네일이다.
<laughs> 그냥 짠하시면 돼요. <laughs> 여기에는 내가 하면 돼.
사람 잠을 많이 자야 되잖아. 잠을 못 자서 그런가 봐. 이진아, 오늘 기분이 어때?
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오늘 이런 거 해야지.
그런 거 한번 해줘. 좋은 사람들과.
야, 잠깐만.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지금.
왜?
나 지금 진짜
그만할랬어? 너가 뻔한 거야.
진짜 나 뻔한 사람이야?
아, 노잼.
저는 채플 수업을 들으러 가고 있어요. 기독교 수업인데 9시에 시작입니다. 얼른 가야 돼요. 사귈 수 있다. 난 너와는 다르다고. 어이없게. 댓글이었어.
맛있는 거 잘 먹고 다녀.
밥을 먹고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를 먹으러 갔습니다. 예, 진짜 종강했어요. 빨리 인사해. <laughs> 종강했다고.
<laughs> 종강했어요. <laughs> 오. 신사 실력 여러분 신사에 왔습니다. 우리가 왜 신사에 왔냐? <laughs> 바로바로 아이패드를 가지러 왔기 때문이죠. 드디어 고민하고 고민을 하다 아이패드를 샀습니다. <laughs> 가로수길 애플에 도착했습니다.
야, 예쁘다. 한 번 더. 여기요.
아이패드 언박싱.
ASMR이야.
안녕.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을까요?
저희는 육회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육회 덕전.
<laughs> 육회덕전. 우울한 지영씨. 술을 정말 못 따네요. 거품천지.
왜 저러냐?
맛있겠다. 저 육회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. 야, 뭐해? <laughs> 아, 뭐하냐고. 근데 어떻게 그렇게 흘러?
나한테만 왜 맨날 이런 일이 있는 거냐고.
우와, 진짜 맛있겠다. 이거는 닭갈비고요. 이거는 진짜 쫄면이고, 이거는 밥이에요.
옷은 안 갈아입으세요?
갈아입어야지. 매워. 이게 다. 이거 되게 맛있다. 하는 거를 <clears throat> 지역 배달을 하는 거래요.
오늘 안에 먹겠지?